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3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
부평구청 사거리 부평구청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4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중동 인터체인지
왼쪽 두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약 700m 앞
시청, 시의회
방면으로 전방에 진입입니다.
상동 지하차도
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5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약 200m 앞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
시청, 시의회
방면으로 전방에 진입입니다.
상동 지하차도
잠시 후 교통정보 수직 구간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전방에 진입입니다.
상동 지하차도
약 700m 앞 전방에 진입입니다.
무지개 고가차도
약 300m 앞 전방에 진입입니다.
무지개 고가차도
왼쪽 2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전방에 진입입니다.
무지개 고가차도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
시간 설정을 확인해 주세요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약 700m 앞
부천종합운동장
방면으로 전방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왼쪽 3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약 300m 앞
부천종합운동장
방면으로 전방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서울
왼쪽 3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. 약 300m 앞 방면으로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서울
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약 700m 앞 진입입니다.
터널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약 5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700m 앞 진입입니다.
작동 터널.
시간 설정을 확인해 주세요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약 300m 앞 교차점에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궁동 삼거리. 광명 온수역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약 300m 앞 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
오리로.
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